전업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새로운 길에 들어서려면 오랫동안 망설이게 되지요. 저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이 관리소장 길에 들어섰어요. 준비 없이 사십 대 초중반에 명퇴했는데 할 수 있는 다른 일이 없더라고요. 지금 소개하는 사연자는 오래전부터 준비했어요. 오 년 전 주관사 보를 취득하고 시설관리에 관심을 가졌어요. 그런데 막상 들어오려니 현실은 냉혹했어요. 육 개월간 취업에 노력했지만 안 됐거든요.
사연자의 취업 수기예요.
시설 자격증이 있어서 취업이 쉬울 거란 계산은 오산이었어요. 한창 일할 나이 사십 대 초인데도 취업이 안 됐어요. 면접에서 다들 경력이 없어서 힘들 거라고 했어요. 굳이 무경력자를 뽑아 힘들게 가르칠 필요가 없다는 것에는 저도 공감해요. 자소서를 수정해 보기도 하고 지원처에 따라 학력을 낮추거나 자격증 수를 조절하며 나름 맞춤식 지원을 시도했어요. 격일 근무가 싫어서 처음에 아파트 지원을 피했는데 이게 다 배부른 생각이더라고요. 자신감이 떨어져 있을 때 생각지도 않은 곳에 취업이 됐어요. 집 근처 아파트예요. 일 인 당직 체제라서 근무 첫날 걱정을 많이 했는데 별일 없었고 잠도 제법 잘 잤어요. 틈틈이 실무 동영상을 보며 공부하고 있어요. 저는 살아남을 거예요. 이 기회를 도약할 수 있는 디딤돌로 십 분 활용할 거예요. 저는 좋은 소장님을 만난 게 참 다행이에요.
근무 구 개월 차 사연이에요.
바닥부터 시작하자는 마음으로 출발했어요. 처음에는 공구 이름도 제대로 몰랐어요. 격일 근무는 개인 생활에 제약이 많아서 참 많은 걸 내려놔야 하네요. 아파트 시설 분야는 물경력이라고 들었는데 실제로 대부분이 자빌이에요. 저는 전기, 기계, 소방, 주관사보 자격증을 다 갖춘 상태라서 경력만 잘 쌓으면 돼요.
사연자는 배우려는 열정이 대단해요.
그는 과장에게 질문을 많이 했는데 잘 안 알려줬어요. 젊은 편인 과장은 그가 물어볼 때마다 싫은 티를 내며 의도적으로 회피했어요. 그러자 그는 과장에게서 배우는 걸 포기하고 대신 각종 업체에서 점검이나 수리하러 나오면 따라다니면서 배웠어요. 그들은 친절하게 쉽고 자세하게 알려줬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과장이 바뀌었는데 새 과장은 능력자였어요. 질문마다 구체적인 원리부터 문제 해결법까지 자세하게 알려줬어요.
사연자의 말이에요.
과장님은 제가 자격증을 다 갖춘 걸 알고 저도 빨리 과장을 해야 할 것 아니냐며 부가 작업도 알려줬어요. 제가 컴퓨터에 능숙하다 보니 부가 작업은 참 간단하더라고요. 과거 부가 자료와 고지서를 비교하면서 몇 번 뜯어보니 당장 다음 달부터 저 혼자 할 수 있겠어요. 저는 전 과장과 칠 개월 있을 때보다 현 과장과 일 개월 있을 때 배운 게 훨씬 알차요. 사람 잘 만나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걸 절감했어요.
저도 나중에 누군가가 배우려고 하면 적극적으로 알려줄 거예요. 아직 갈 길이 멀지만 적어도 제 할 일은 능숙하게 해내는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할 거예요.
시설관리에서 좋은 사람을 만나는 건 축복이에요.
무능한 사람이나 텃세를 부리고 꼰대질해요. 신입이 자기보다 더 똑똑한 것 같으면 안 가르쳐주고 더 갈고요. 신입에게 밀릴까봐 경계하는 심리가 있는 거예요. 능력자는 자기가 아는 걸 알려주는 것에 두려움이 없어요. 알려주는 걸 자기에게 불이익으로 여기지 않거든요. 마음이 열려 있어요. 시설관리 계통에는 능력자가 많지 않아서 만나기 힘들어요. 간혹 능력자인데도 인성이 못된 사람도 있어요. 제가 만난 직원 중에 제대로 된 능력자는 십 퍼센트도 안 된 것 같아요. 녹록하지 않은 현실에서 능력을 키워가는 게 쉽지 않아요.
사연자분은 좋은 과장님에게서 많이 배우시기 바랍니다.